정면에 있는 사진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카리스마 넘치죠. 네. 자, 이번에는 기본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면 바라보시고 기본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에 있는 사진 기자님께 포즈 부탁드리고요. 기본 포즈 정면에 있는 사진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기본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정면 바라봐 주시고 기본 포즈 부탁드립니다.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이번에는 우측으로 시선을 조금만 틀어볼까요? 자, 우리 우측에 계신 사진 기자님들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다시 좌측으로 시선을 조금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기본 포즈 한번 잡아봤고요. 자, 두 번째는 포인트 안무 있잖아요. 포인트 안무 중에서 한 동작을 혹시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정면에 계신 사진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살짝 이제 좌측으로 좀 우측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이어서 좌측으로 시선 부탁드릴게요. 이게 어떤 포인트 안무일지 이제 너무나도 저도 궁금한데 잠시 후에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많은 기자님들이 와주셨는데 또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손하트 포즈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게 통일이 됐을지. 통일이 됐네요. 네. 자, 정면에 계신 사진 기자님께 하트.
네, 좀 충분히 찍으실 수 있게 조금 네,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하트, 미소, 하트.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오른쪽으로, 네, 좌측인가요? 좌측으로 한번 틀어볼까요? 네, 좌측에 계신 사진 기자님께 한번 하트 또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One, two,
Come back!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우선 저희 데뷔 앨범인 Border Day One과 이번 앨범은 Border 시리즈로 엮여 있는데요. 데뷔 앨범인 Border Day One은 이제 저희 준비생과 아티스트의 경계에 선 그런 약간 심오한 그런 심정을 표현했다면, 이번 앨범인 Border Carnival은 이제 데뷔를 한 후에 느끼게 된 저희의 감정들을 표현한 앨범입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지난 활동 때 데뷔 이후로 처음으로 이제 음악 방송이나 팬미팅 같은 오프라인 활동을 좀 해봤는데 모든 게 다 처음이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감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낯선 환경에 놓이니까 뭔가 엄청 정신이 없고 뭔가 저희가 보기에는 되게 화려한 축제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카니발을 떠올렸고요. 그래서 이런 축제 카니발 같은 분위기를 떠올려서 저희 앨범 이름도 Border Carnival로 짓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준비생 생활을 할 때 이제 데뷔를 하고 나서 이런 일이 있을 거고 그럴 땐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했었는데 막상 이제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 놓이니까 그런 게 적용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어색하기도 했는데 좀 적응이 되니까 그 상황에 이제 녹아들고 저 기분도 점점 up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저희의 그런 감정들과 모습을 이 앨범에 담았습니다.
우선 타이틀곡 Drunk Dazed는 이제 카니발의 화려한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rocking한 느낌이 나는 팝록 장르의 곡입니다. 이제 엔하이픈이 결성된 날부터 이제 함께 해주신 원더키드 프로듀서님과 방시혁 총괄 프로듀서님께서 참여를 해주셨고요. 이제 이 Drunk Dazed라는 곡이 Border Carnival 앨범을 통틀어서 가장 저희의 이야기를 잘 담고 있는 곡이라고 할 수 있고, 저희의 약간 이렇게 데뷔를 하고 나서의 그런 진솔한 감정을 담은 그런 곡입니다.
노래 처음부터 끝까지 다 포인트가 있어서 이걸 잘 표현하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고요. 노래 첫 소절 저희 타이틀곡 Drunk Dazed의 아름답고 황홀해라는 가사로 시작이 되는데 저는 이 가사의 타이틀곡뿐 아니라 이제 앨범 전체의 그런 느낌을 잘 형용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좋은 노래를 들으면 이게 딱 소름 돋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제 저희 타이틀곡인 Drunk Dazed를 처음 들었을 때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처음 들어도 좋은 노래, 그리고 계속 들으면 더 좋은 노래, 그래서 저희의 타이틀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뭔가 빨리 신인상을 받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었는데 그만큼 저희 이제 ENGENE 이제 팬분들에게 너무나도 큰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끼리도 이제 신인상 같은 걸 받으면서 앞으로 더더 이제 열심히 하고 잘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자고 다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컴백할 때마다 엔하이픈이 항상 성장하고 있다는 거를 느끼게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활동 범위를 더 넓혀서 전 세계 많은 분들이 저의 이름을 알아주시면은 더욱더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올해의 목표는 음악 방송에서 1위를 하는 것인데요. 일단 무대에서 멤버들과 단체 셀카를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네, 저희 엔하이픈이라는 그룹이 아무래도 팬분들의 투표로 결성된 그룹이다 보니까 되게 정말 감사하게도 전 세계에 계신 그 KPOP 팬분들의 관심을 되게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 전 세계에 계신 ENGENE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준비생, 그러니까 연습생 시절 때부터 작곡 작사를 꾸준히 해오던 멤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노력을 해서 저희가 직접 앨범에 참여할 수 있을 때까지 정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우선 저희가 딱 한 번 그 팬미팅을 통해서 엔진분들, 팬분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뭔가 약간 에너지를 느끼고 그런 맛을 한번 보니까 진짜 되게 엄청 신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앞으로 오프라인이 있을 날만 기다리면서 정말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딱 한 번 한 팬미팅이 저희의 그런 뭔가 이런 네, 열정, 네, 그런 게 된 것 같고요.
그 열정을 숨어있던, 네. 일어서서 우리 기자님들께 마지막 인사를 좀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이번 앨범은 정말 시작할 때부터 엄청나게 이를 갈고 엄청 이제 다 마음을 단단히 먹고 준비한 앨범인데요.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Connect! 엔하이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